네, 안녕하세요. 점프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사월에 오픈 예정인 나이트크로우라는 게임이 삼월 십육일 오전 열 시부터 사전 예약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사전 예약이 시작되면서 쇼케이스도 영상이 새롭게 공개가 되었는데 이번 영상에서 많은 게임 내 정보들을 알 수 있었는데요. 여러가지 내용 함께 보시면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 나이트크로우라는 게임은 기존에 리니지 라이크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이제 변신에 따라가는 클래스 선택, 뭐 강제적이었죠. 높은 등급의 클래스가 이제 뽑기나 이런 데서 나오면 어쩔 수 없이 그 클래스를 강제적으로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나왔었는데, 이번 나이트 크로우에서는 뽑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유저의 선택에 의한 전통적인 성장 방식을, 어, 추구한다고 해요. 처음 클래스를 선택한 이후에 최고 삼 차 전직까지 하면서 유저의 선택에 의한 성장 방식을 추구한다고 해요. 고전적인 방식이지만 이번 게임의 차별점이라고 합니다.
유저분들이 스스로 선택한 직업을 원하는 방향으로 성장 선택을 통해 알피지의 성장 방식, 내 삶의 방식이 결정되는 전통적인 엠엠오알피지의 성장 방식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우리는 전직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이는 것처럼 첫 번째 클래스를 선택한 후에, 어, 삼 차 전직까지 진행이 되네요.
이후 세 번에 걸친 승급을 거쳐 진정한 성장을 이뤄내는 오직 엠엠오알피지만이 가능한 진정한
단검, 쌍검 여러가지 여-, 클래스들이 보이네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 나이트 크로우에서 차별점을 두고 있는 것은 조금 더 현실적인, 어, 현실적인 타격감을 추구하는 걸 한다고 해요. 요즘 게임들 보면 너무 화려한 스킬들 이런 것 때문에 실제적으로 게임에 전투에 임했을 때 이 화려한 스킬 때문에 내가 전투에 어디에 임해 있는지 내 캐릭터가 보이지도 않는 상황이 많이 연출되는데, 이번 게임에서는 최대한 현실적인, 어, 모션과 그리고 타격감 그리고 몬스터의 피격을 최대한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화려하진 않지만 이 손맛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해요.
타격감을 통해 체감될 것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생각보다 화려하진 않아요. 진짜 많이 단조로운 모션을 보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대규모 전투에서 좀 더 빛을 발한다고 합니다.
일종의 타격감과 몬스터의 피격 액션의 조합으로
음, 영상 보시면서 밑에 여러가지 슬롯들을 보면 스킬이 꽤 있는 걸로 알 수 있어요. 유아이는 많이 우리한테 친근한 유아이를 많이 채택을 했네요.
다양한 상황에서
뭐 화려하진 않지만 공격 속도나 이런 면은 되게 빠른 편이에요. 느리진 않네요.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투
단검이어서 창까지 보여집니다. 뭔가 어, 몬스터를 몰아서 잡기에 좋아 보이네요. 이 창 클래스는. 살짝 그리고 원거리예요.
한 클래스 사냥할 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차별점인데요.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이런 활강하는 액션들이 많이 보여요. 근데 나르고 있는 도중에 전투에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날개를 접거나 뭐 이제 낙하산을 접고 이렇게 활용해야 돼요. 어, 지금 방금 보는 건 약간 상승 기류를 타면서 활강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날개를 접어야만 전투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구도 같아요. 어, 생각보다 되게 이게 진짜 실제 인게임 화면이라면은 어, 많이 차별점이 준 것 같습니다. 요즘 이렇게 활강하면서 싸우는 건 본 적이 없는데 게임에 되게 자연스러워요. 날개를 접는 과정도. 어, 지금 보시는 건 점프도 하는 게 보여요. 어, 점프도 하는 게 보여요, 캐릭터가. 어, 이렇게 추가적으로 나는 것 외에도 이렇게 탈 것을 통해서 이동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어, 나는 것, 달리는 것 외에도 지금 보시면 살짝살짝 점프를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가지 좀 지형지물을 활용한 전투 플레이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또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적용했기 때문에 그래픽은 뭐 요새 나오는 게임 중에 단연 최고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테일한 면이 되게 살아있죠. 캐릭터가 숨 쉴 때마다 갑옷이 이렇게 어, 딱 숨쉬는 이런 게 되게 표현이 잘 돼 있네요. 이 활강이라는 컨텐츠, 음, 날아다니는 컨텐츠에 대해서는 좀 더 개발자분의 이야기를 같이 들어볼게요.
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상상에서 활강에 대한 고민이 시작됐습니다. 나이트크로우 팀이 창조한 새로운 유럽 대륙에서의 글라이더는 단순히 하늘을 날 수 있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활공과 돌진 비행, hovering, 강화 공격, 그리고 상승 기류를 이용한 다양한 전략적인 기동이, 기동을 통해 모든 지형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입체적인 전투를 구현한 것이 핵심입니다.
야, 이게 모든 맵이 그냥 지형지물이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 실제로 저렇게 위로 날아다니고 밟고 다니고 할 수 있는 것 같아 보여요. 그리고 이번에 한 번 더 강조하는 내용은 대규모 전투에서 이런 활강이나 상승기류 등 좀 다양한 입체적인 활동을 많이 구현해서 어, 이번 대규모 전투에서는 어, 기존에 느낄 수 없었던 새로운 전투 환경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역할, 캐릭터 간 물리 충돌, 그리고 글라이더와 필드 환경의 고저차를 활용한 입체적인 전장으로의 확장을 실현하였습니다.
야, 진짜 이렇게 렉이 없을까요?
이를 통해 우리는 전쟁으로 혼란스러웠던 십삼 세기 유럽 대륙의 대규모 전장 한복판에 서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차별점이죠. 어떻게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처음부터 걱정하는 거래 시스템인데요. 이번엔 당연히 거래 시스템은 도입이 되는데 개인 거래까지 게임 시작과 동시에 개인 거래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좀 특이한 점은 월드 거래소도 바로 이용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일 섭이 있고 오 섭이 있다면 일에서 오 섭 전부 다 하나의 월드 거래소를 이용한다는 점이 있어서 되게 특이한 점이고, 등급에 상관없이 개인 거래가 된다고 합니다. 뭐 추가적으로 이번에 제작 관련하는 컨텐츠가 있는데 이런 제작도 의뢰를 통해서 수수료를 받는 이런 컨텐츠도 도입된다고 하니까 이번 개인 거래 좀 눈여겨볼 만한 컨텐츠죠. 자, 이렇게 나이트크로우가 이번 쇼케이스 영상을 통해서 지금까지의 게임들과는 좀 다른 차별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주었는데요. 음, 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도 사실 위메이드가 대기업 게임사는 맞지만 앞으로 먼저 나올 아키에이지워나 프라시아 전기 이런 거에 봤을 때 음, 좀 경쟁이 될까 싶었었는데 이번 쇼케이스 영상을 보고 난 후에는 어, 이 활강 시스템이나 약간 개인 거래 등 어, 유저분들이 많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가 조금 추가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래픽도 전혀 빠지는 면모도 없고요. 그리고 최근에 위메이드가 미르를 통해서 뭐 증명을 했듯이 이번 게임에서도 되게 자신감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자신감을 보이는 나이트크로우, 어, 오픈은 사월에 한다고 하고 사전 예약은 이미 이제 시작이 됐는데 어, 저도 약간 생각보다 기대 안 했는데 영상을 보게 되니까 좀 플레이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까봐야 알겠지만요. 이렇게 전통적인 엠엠오알피지 방식을 생각한 나이트크로우 되게 긍정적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오픈은 사월에 한다고 하니까 그때 한번 플레이를 하면서 한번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점프였습니다.